안녕하세요. 강괄곰입니다. 오늘은 쑥쑥버프 2탄 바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벚꽃마을 퀘스트를 위해 성장 버튼을 눌러 진행 가능한 퀘스트 클릭, 방랑자 리키에게 이동해줍니다. 방랑자 리키를 클릭해주시고요. 퀘스트를 진행해주세요. 벚꽃마을 스근하게 구경해주시고 별 관심은 없지만 얘기도 들어봅니다. 대충 리키 얘기를 듣다 보면 뭘 조사해달라고 하는데 술사의 탑으로 뿅 떨어집니다. 여기서 나온 몬스터들은 다 잡아주시면 돼요. 술사의 탑 3까지 모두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조사는 끝! 조사를 끝내고선 부적을 걸어달라고 하는데요. 부적거리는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이쪽에 부적을 걸어주시고 호랑이 몬스터를 죽여버리면 됩니다.
쭈빼기.
이번엔 단을 한번 클릭해주시고 리키가 부적을 만들 동안 시간을 끌으라고 하는데 대충 돌아다니다 보면 30초 후에 부적이 완성됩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나 남들과는 다르게 다르게 리듬을 타는 배트면 계란가래도 빠르게 빨리 노래가 빠져버리는 내 박자리 리듬이 계란 매일 비틀 속에 이리 듣고 저리 봐도 세리베리고 비트비게 내가 사람 세리베리고 누가 말해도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다르게 리듬을 타는.
리키의 부적을 받고 단을 처치하면 끝!
쭈빼기.
3명이서 모이면 단을 클릭해주시고요. 또 궁금하진 않지만 얘기를 들어줍니다. 근데 정체불명의 남자 너무 못됐는데요?
여하튼 이렇게 클리어를 해주면 단과 가족들이 만나게 됩니다. 해피엔딩이고 클리어입니다. 저 나쁜 정체불명의 남자는 야차들이 감시해줄 예정이라고 하네요. 신직업 야차 홍보 영상 보면서 벚꽃마을 퀘스트는 끝입니다. 실제 플레이하실 때는 음악도 멋들어지게 나온답니다. 여기서 잠깐, 사냥하다 보니 인벤토리가 꽉 차신 뉴비분들 계신가요? 가방이 터질 것 같은데 뭘 버려야 하나 싶으시죠? 사실 초반부에 나오는 잡템들은 전부 팔아도 됩니다. 무슨 청동석, 찔레꽃, 황동석 이런 거 다 버려주셔도 돼요. 셀레스티움하고 호크마스톤은 버리시면 안 돼요. 아니무스에서 시장에 팔 수 있는 건 룬의 상자, 마력의 파편 조각, 마력의 보석, dim light 아이템, 링이나 보주 같은 게 있고요. 그치만 앞에 망각이라고 쓰여있는 장비는 전부 다 휴지통에 버리시면 돼요. 체력 회복 아이템은 갖고 계시다가 드셔도 되지만 포션은 슈퍼 포션이 있어서 다 팔아줬어요. 저 녀석이 꽤 무겁거든요. 게이트들은 사용하실 거면 두셔도 되는데 저는 딱히 필요가 없어서 다 팔았어요. 아니무스 게이트는 시장에 파셔도 되고 나중에 사용하셔도 돼요. 캐시 장비나 퀘스트템 같은 건 혹시 모르니까 창고에 넣어주셔도 되고요. 나중에 필요 없으시면 다 버리셔도 돼요. 저는 본캐는 전부 다 버렸어요. 자, 그럼 이제 인벤토리 칸을 차지하고 있는 이 현신 주문서는 어떻게 사용할까요? 기력 포션만 있다면 더블 클릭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빨간색 천사 표시가 뜨면 현신이 적용된 상태예요. 현신을 사용하면 캐릭터가 더 강해질 수 있어요. 데미지도 세지고 방어력도 좋아지고 이속도 빨라진답니다. 사냥을 하시다 보면 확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변신 없이 현신만 사용하게 되면 이 효과는 75%밖에 적용되지 않아요. 그럼 우리 더 강해지기 위해 변신을 받으러 가볼까요? 변신은 코스모폴리아로 이동해서 본인의 특성에 맞는 상점을 골라주신 후 구매만 해주시면 완료입니다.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스페셜 스킬이 생길 거예요. 스킬을 눌러주면 바로 변신이 됩니다. 버프창에 노란색 천사가 있으면 변신이 적용된 상태예요. 한 번 더 누르면 원래 캐릭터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저는 아직 3차 옷을 입고 있어서 3차 변신 상태예요. 다시 돌아와서 지난번에 레벨업을 많이 해놔서 수쿠수쿠 퀘스트를 밀 수 있었어요. 깔끔하게 싹 다 밀어줍니다.
스쿠스크를 최종으로 밀고 나면 인벤토리에 1003개 장비가 쌓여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저희는 4차만 필요합니다. 나머지는 까지 않으셔도 돼요. 인벤토리 정리해주시고 은행장에 가서 필요없는 캐시템을 맡겨주셔도 되고 버리셔도 됩니다. 4차 장비 셋을 열어주시고 코스모폴리아의 12시 포탈로 들어가서 맥스웰에게 가줄 거예요. 받은 장비로 옷을 갈아입고 맥스웰을 클릭해서 현신을 받아줍니다. 이제 캐시 현신템 없이도 스페셜 스킬로 현신을 외울 수 있게 되었어요. 지금 받은 현신은 권능의 현신으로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저는 레벨을 210까지 올려놓아서 바로 3단계 쑥쑥 버프를 사줄 수 있었는데요. 순서대로 잘 받아주시고 고수용사 장비를 오픈해줍니다. 목걸이는 물리 데미지 저항으로 받았어요. 장비를 갈아입어주고 현신을 받는데 사용된 장비는 절대 버리지 마시고 은행에 넣어주세요. 쑥쑥 버프를 업그레이드 할 때 룬을 주는데요. 요건 직업별 공략을 확인하셔서 필요한 스킬에 꽂아주시면 돼요. 시감, 재감, 그룬을 종류별로 주고 familiar 칸으로 넘어가면 C1 영양제를 받으셨을 거예요. Familiar는 과거에 수호동물이 업데이트된 새로운 수호동물인데요. 예전처럼 번잡하게 여러 마리를 키우지 않고 한 마리 등급을 올려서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수동이에요. C1이 제일 낮은 등급인데 영양제를 통해서 C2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Familiar는 방어형을 추천드립니다.
장비 레벨이 되어서 쑥쑥 부스터 4단계도 구매를 해줬는데요. 초월 장비보다 현신과 변신을 쓰시는 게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요건 굳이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영상을 2편으로 마무리 짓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말이 많아가지고 또 길어지고 말았네요. 아직 레벨이 안 돼서 4단계를 다 받지 못했고 레벨업을 마저 하고 다음 편으로 또 찾아뵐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